오빠 음식 배달받을 때 여자 혼자 사는 거 티내면 안 된대요. 세상이 흉흉해서. 혹시 남자친구처럼 현관 앞에 두고 가주세요. 크게 말해줄 수 있어요? 녹음해서 쓰려고. 아니 일단 진짜 말이 안 돼. 일단 여기서부터 이상하지 않아요? 이, 어, 이, 이 글을 쓴 우리 마이데이 분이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, 아, 참 욕 나올 것 같아. 현관 앞에 두고 가주세요. 음, 아, 잠깐만요. 현관 앞에 두고 가주세요. 현관 앞에 두고 가주세요. 녹음을 하셨을까? 안 무서워요? 좀 해볼까? 현관 앞에 두고 가주세요. 현관 앞에 두고 가주세요. 아, 다시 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현관 앞에 두고 가주세요. 현관 앞에 두고 가주세요. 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. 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. <laughs> 현관 앞에 두고 가주세요. 현관 앞에 두고 가주세요. 방금 그 그럴듯했어요. 성공. 방금 호위무사 같았어요.